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버추얼 친구 결건입니다. 제가 이번에 마이다꾸, 젤리크루, 위드유 온리유전, 텐바이텐 다꾸페 이 네 군데에서 대략 10만원 정도 사용했는데 주문한 시기는 다 비슷한데 좀 배송이 늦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오는 순서대로 뜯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도착한 건 젤리크루 택배고요. 근데 제가 되게 기다렸던 건데 스티커가 약간 구겨져서 와가지고 약간 속상하네요. 마테랑 같이 배송이 되면서 그랬나봐요. 하지만 스티커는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이건 푸딩 컨셉입니다. 제가 폼폼푸린을 좋아하는데 이런 색감 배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노란색이랑 갈색. 폭폭이가 이렇게 푸딩을 떠먹고 있는 게 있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폭폭이 두 명이 맛있게 떠먹고 있는 그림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폭폭이 작가님 거는 조각수가 많아가지고 이 한 판만 넣어도 다 꽉 차서 그게 제일 좋아요. 그 다음은 손목님 melting 캐러멜이에요. 제가 이거 진짜 꼭 써보고 싶었거든요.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달콤해 보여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부분이랑 친구가 캐러멜을 옮기는 모습, 캐러멜 녹아내리는 모습, 캐러멜 위에 앉아있는 모습, 녹아내리는 캐러멜 위에 있는 모습, 이게 다 너무 매력적이라서 구매했어요. 그 다음은 제니빌리지 gemstone입니다. 제가 이렇게 포인트로 넣을 수 있는 스티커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제가 믹스 매치하는 걸 이제 좋아하시는 걸 다들 알 테니까 이런 스티커가 믹스 매치할 때 되게 쓰기 좋거든요. 저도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는데 이렇게 떼서 사용하는 거였습니다. 어디든 약간 데코템으로 쓰기 좋은 재질인 것 같고요. 이것도 이어서 푸딩입니다. 슬로우 스터프 둥둥이 푸딩 둥둥이고요. 둥둥이가 원래 노란색이잖아요. 근데 노란색의 장점을 최대한 뽑아서 이용할 수 있는 푸딩 캐릭터가 나와서 한번 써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저번부터 사려고 했었던 코랄트리 제품인데요. 이렇게 3D로 데코할 수 있게 나와 있는 게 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모이또이님 스티커도 좋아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믹스 매치하기 되게 좋은 스티커 같아요. 다음은 마테를 한번 볼게요. 이건 단판님의 레드 리본 마테고요. die-cut이에요. 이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였구나. 약간 이런 강렬한 색감의 die-cut 마테를 원했었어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떼서 쓸 수 있게 보관되어 있는 것 같아요. die-cut 마테는 뗄 때 되게 조심해야 되는데 세심하게 포장 같은 걸 신경 써주신 게 되게 좋네요. 뜰 때 찢어질까봐 막 신경 쓰고 그랬는데 이건 괜찮겠어요. 세심한 포장까지 눈에 띄는 단판님의 예쁜 마스킹 테이프였습니다. 다음은 제가 되게 살려고 벼르고 있던 미담님 레이스 마테예요. 이건 die-cut은 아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뜯으면 이런 느낌이고요. 붙였을 때 이렇게 느낌이 나옵니다. 이렇게 젤리크루 제품들을 하울해 보았고요. 다음에 도착할 택배는 뭔지 또 같이 한번 뜯어봐요. 다음은 위드유 상점에서 온 택배입니다. 위드유 올리유존에서 판매하는 랜덤팩 3개랑 실 스티커 하나, 그리고 마테 하나를 샀고요.
이번 위드유전에서는 3개 이상 온리유팩을 사면 이렇게 도무송 덤 스티커를 주신다고 하셨어요. 덤부터 먼저 같이 한번 볼게요. 퍼포숲 작가님, 아, 나라라 유니콘인가봐요. 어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의 맥세스예요. 너무 예쁘게 나왔네요. 비브레드. 어머, 저 진짜 이거 갖고 싶었는데 스티커스님 도무송이에요. 작가님 이름이 안 써져 있어서 모르겠지만 노란머리 신각 위드유 꽃이 들고 있는 그런 일러스트고요. 토끼랑 위드유 꽃, 푸들이랑 위드유. 오, 소소로운 작가님. 펭귄이 귀엽네요. 그리고 이렇게 뚜방구님, 러브 크레센트. 깨끗하고 귀여워요. <laughs> 위드유 꽃 자체 이렇게 디자인했네요. 땅삼이네요. 슬로우 스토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죠. 아, 이 작가님 건 두 개가 왔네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스프효과 작가님이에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지니언니님. 볼 때마다 이름을 까먹어요. 이렇게 많은 도무송들이 왔고요. 정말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아, 특히 스프효과님 걸 기대하고 있었는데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먼저 개별 상품들부터 볼게요. 이건 뚜뚜상점 나이트시티 마트예요. 이렇게 빗무리 모양이 나는 게 너무 예뻐서 구매하게 되었고요. 붙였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깔아줘도 좋을 것 같고 크리스마스에 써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백설기설기 작가님의 레인걸 스티커입니다. 뒷대지도 이렇게 엽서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런 큰 조각의 일러스트 스티커들도 되게 좋아해서요. 그리고 홀로그램이 다 들어가 있어서 포인트로 크게 주고 시작하기 좋아요. conceptual한 다꾸에 되게 어울리고요. 인스타 피드에서 보고 그림체가 너무 취향이어서 이번에 위드유에 입점하셨다길래 같이 구매했어요. 이제부터 본격 랜덤팩을 오픈해볼 건데요. 먼저 코튼월드 작가님 것부터 오픈해볼게요. 뒤에 이렇게 스티커도 예쁘게 해줘가지고 헉, 죄송해요. 근데 제가 이런 걸 정말 못돼서 이렇게 자를게요. 어머, 미안해. 잘 못 잘랐어요. 이렇게 자르시면 안 됩니다. 네, 이렇게 왔고요. 먼저 어머! 코튼월드 작가님의 뽀짝뽀짝이들이 들어간 스티커입니다. 어머, 실물이 훨씬 낫네요. 어머, 너무 예뻐요. 스티커 재질도 무광인데 전 이런 포송포송한 느낌은 무광을 더 좋아하거든요. 와글와글 마시멜로우. 짠! 헉, 솜사탕 구름 스티커. 어머! 짠! 로판 스티커. 로판 좋아하시나요? 저는 웹소를 많이 안 읽어가지고 근데 요즘 유행해가지고 저도 도전해볼까 싶어요. 짠! 어머, 귀엽다. <laughs> 어머, 러브레터예요. 아, 러브레터를 써서 거기다 붙여주고 싶지만 제가 다이어리에 꾸미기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주긴 아깝네요. 짠! 알파벳! 헉, 알스, 너무 알스 너무 귀여워요. 마시멜로 알파벳 스티커. 짠! 와! 폭신 우표 스티커. 재질이 폭신폭신한 건 아니고 보이기에 폭신폭신해서 폭신 우표 스티커인가 봐요. 이렇게 6장의 일러스트 디자인 봉투까지 알찬 구성이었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자꾸자꾸 스튜디오. 제가 자꾸자꾸도 하나밖에 스티커가 없거든요. 그것만 빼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볼게요. 오, 음악대. 전 이 강아지 캐릭터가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 <laughs> 어머, 저 이거 갖고 싶었어요. 블랙핑크. 어머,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너무 귀여워. 그리고, 레몬, 블루 레모네이드. 너무 청량해요. 이거 여름 좀 더 가기 전에 빨리 쓸게요. 또, 팬케이크. 진짜 너무너무 귀엽다. 푸딩 다꾸할 때 같이 써주도록 할게요. 짠! 천사랑 악마. 제가 또 이런 컨셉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laughs> 키링! 키링! 어머, 폭신폭신 너무 좋아요. 어머, 잘 쓸게요, 작가님. 어떻게 10,000원 구성에 이런, 짠! 아, 이건 덤인가봐요. 어머, 너무 귀여워, 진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거, 이렇게 같이 써줄게요, 작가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넣어주셔서. 이렇게 10,000원에 주시면 작가님 괜찮으시겠어요? 정말 너무너무 알찬 구성의 자꾸자꾸 스튜디오 랜덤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포에티코. 포에티코 게 있기는 한데 지금 다 써서요. 기왕 구매하는 걸 랜덤팩으로 한번 구매하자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제가 이거 제일 애정하는 진주 confetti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 약간 메모지처럼 쓸 수 있는 재질입니다. 귀여운 포에티코 캐릭터 감자칩을 먹고 있네요. 짠! 알스는 언제든 이런 디자인은 진짜 환영이죠. 박 초콜릿 케이크, 박 케이크예요. 마음에 들어요. 좋아요. 뿅! 저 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너무 좋아요. 이런 디자인도 내셨었구나. 독특하네요. 코튼월드님 거랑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포에티코님 랜덤팩 구성이었고요. 이번 위드유 상점 구매는 랜덤팩 안의 내용물부터 이런 덤 스티커들까지 다 너무 알차고 마음에 들어서 전 진짜 성공적인 구매였어요. 다음 택배 또 기다려볼게요. 이번엔 8월 마이다꾸전에서 온 작가님들 랜덤팩 3개를 열어볼게요. 되게 예쁜 핑크색 상자에 주셔가지고 어머, 포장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서 왔어요. 마이다꾸전 때마다 주시는 작가님들 8월 4컷이에요. 여기 참여한 작가님들의 캐릭터들이 다 들어가 있답니다. 5장을 주셨고요. 풀어볼게요. 이렇게 편지도 주셨고요. 아이오 스튜디오. 봉투를 소장하고 싶기 때문에 예쁘게 뜯겠습니다. 꺼내볼게요. 오, 덤 스티커들이 이렇게 잔뜩 아이오 스튜디오 작가님만의 귀여운 그림체로 들어가 있고요. 아이오 스튜디오 명함, 그리고 이런 배경지 도무송으로 덤팩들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는 아이오 작가님만의 이런 색감이랑 그림체 분위기가 좋아서 구매를 그동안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팩 구성보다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을 그냥 하나에 만나보고 싶더라고요. 이번 마이다꾸전에서 그렇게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잘라쓰는 인스, 이런 작고 소중한 반짝반짝이들 뽀짝이라서 어디든지 믹스 매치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아깝네요. birthday 시즌에 왔으면 썼을 텐데 홀로그램 자글자글한 거 보세요. 너 진짜 반짝반짝하는 게 장난이 아니네요.
아이오 스튜디오 작가님의 이 빨간 머리 소녀 캐릭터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체리랑 섞여서 더 약간 힙해진 느낌이네요. 아, 이게 좀 아이오 스튜디오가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스티커죠? 저 이거 구매하고 싶었는데 딱 와서 기분이 좋네요. 그리고 불꽃놀이. 이렇게 작게 불꽃 들고 즐거워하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고요. 얘는 개인가요? 개면 좋겠네요. 제가 개 캐릭터를 좋아해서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건 장난감 가게. 저 이런 돌 컨셉도 되게 좋아하는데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뒷대지에도 다 이렇게 잘랐을 수 있도록 디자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이오 스튜디오는 이렇게 덤 스티커 여러 묶음과 실 스티커 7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다음 구성 한번 볼게요. 다음은 티티온 작가님. 이분은 제가 마이다꾸를 통해 그냥 새로 알게 된 분이세요. 어머, 이렇게 귀여운 클립도 덤으로 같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소품으로 잘 쓸게요. 이 캐릭터도 되게 매력적이었는데 우파루파인가봐요. 왜냐면 얘 이름이 루파파라고 하네요. 어린 왕자 우주 컨셉의 루파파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은 핑크 루파파. 재질도 되게 쫀쫀한 느낌. 이렇게 대지 떼서 보면 더 귀엽죠. 이렇게 쪼꼬미한 것들도 다 들어있어서 작은 조각도 다 사용할 수 있게 해주셨고요. 이 루파파 캐릭터가 너무 디자인이 귀여워요. 여름을 나는 루파파. 아, 제가 티티온 작가님을 구매하게 생각했던 건 이런 디자인 때문이었거든요. 이런 네온 디자인이 그냥 문구점에서 사는 건 너무 싸 보이고 아예 네온을 디자인으로 다루시는 작가님은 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 네온 레터링 스티커를 비롯해서 뒤에도 이렇게 네온으로 되어 있죠. 이런 방사능 스티커. 약간 믹스 매치 해줄 때 딱 써주면 좋은 그런 디자인들이에요. 도박 컨셉으로 된 네온. 이거 갖고 싶었는데. 날아다니는 네온 나비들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온 컨셉으로 My Diary, Melting, 저 Game Over 문구 되게 좋아하는데 디자인도 되게 마음에 들게 들어있네요. 그 외에도 이렇게 덤이 있는데요. 티온 1만 특전이래요. 오. 예상하신 대로 인스고요. 총 5장이 들어있습니다. 흰색 대지라서 색지 위에도 잘 보일 것 같아요. 가위질에 소질이 좀 없지만 열심히 잘라보겠습니다. 이것도 덤인가봐요. 덤을 되게 많이 주시네요. 이 Thank You 조각 스티커, 파스텔 톤으로도 이런 충전, 고스트, 러브, 이런 키치 컨셉으로 디자인을 하셨었나봐요. 루파 덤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루파 너무 귀여워. 고스트 할로윈 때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이것도 약간 할로윈에 쓰기 좋은 그런 엽서들을 넣어주셨고요. 티티온 작가님의 명함도 들어있습니다. 티티온에서는 10,000원에 이렇게 9개의 실 스티커와 이런 풍부한 덤 구성에 귀여운 클립까지 주셨어요. 정말 유용하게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건 마이다꾸 날개 토끼 윙주 10,000원 팩이에요. 사실상 이것 때문에 마이다꾸에서 구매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친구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토끼를 닮아가지고 이 윙주로 탑구를 해서 주려고요. 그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덤 스티커를 보시면 마이다꾸 날개토끼 윙주, 도무송 이렇게 총 이렇게 5장이 들어있습니다. 귀엽네요. 그리고 날개토끼 윙주 도무송 스티커고요. 이렇게 뗄 수 있습니다. 이 겉에만 잘라서 써줘도 귀엽겠죠? 이 친구도 도무송 프레임 스티커, 작가님의 명함입니다. 이 버전의 윙주도 정말 귀엽네요. 와, 와우, 우와. 이런 성 컨셉 진짜 다꾸러들이 환장하잖아요. 너무 예쁘죠? 양옆에 있는 거에도 다 칼선 들어가 있고요. 보겠습니다. 뒷대지에도 이렇게 귀엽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잘라서 티켓처럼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칙칙폭폭 열차와 자동차를 타는 윙주가 그려져 있고요. 아, 이렇게 보니까 뭘로 탑구를 할지 정말 고민이 되는데요. 그리고 이건 허니레몬 컨셉의 윙주입니다. 마찬가지로 뒷대지도 이렇게 되어 있어서 메모를 할 수 있고요. 진짜 귀엽다. 윙주 디자인이 너무 완벽한데요. 귀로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잘 표현해줬어요. 이렇게 프릴로 3단 정도 된 드레스를 입고 이렇게 딱 꿀봉 들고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요. 이쯤 되니 뒷대지도 어떤 모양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얍! 오, 여기는 이렇게 스쿠할 수 있게 배경지가 되어 있네요. 윙주가 자려고 이제 공주방에서 준비를 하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캐노피가 달린 침대가 있고 이건 딱 진짜 스쿠하라고 나온 용이네요. 러블리 룸에 있는 윙주란 설정인가봐요. 이렇게 작게 귀여운 소품까지 들어차 있는 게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이제 작은 소품 confetti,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폴꾸를 할 수 있는 윙주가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파도 모양 다이컷 마테처럼 되어 있고 다 파란색인데 얘가 좀 더 핑크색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건 좀 더 특별한 바다 느낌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건 대단한데요? 산토리니 컨셉인가요? 뒤에 여기 역시 배경지로 스쿠어라고 이렇게 준비해 주셨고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먹는 윙주, 가이드북 보는 윙주, 이런 작은 윙주도 이렇게 뗄 수 있게 칼선이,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닌데요? 이건 진짜 스쿠를 한번 해야겠다. 아, 어떻게 탑구를 해줄지 디자인을 보면 볼수록 고민이 됩니다. 이건 네, 이런 엽서고요. 이 윙주로도 한번 본격적으로 컨셉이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메모지에 편지도 이렇게 주셨는데요. 이 메모지도 팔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쁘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마이다꾸에서 구매한 작가님 세 분의 랜덤팩을 열어보았고요. 마지막 택배를 기다려볼게요. 다음은 이게 드디어 도착한 10x10 다꾸팩 상품이거든요. 제가 지금 이렇게 기분이 안 좋은 이유가 저 송장만 뜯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찢어져서 왔어요. 게다가 배송도 엄청 오래 걸리고 마켓카리브에서 진행했던데 전 10x10 다꾸팩을 이쪽에서 진행하면 재구매는 안 할 것 같아요. 스티커 배송 중요한 거 다들 아실 텐데 제가 친구한테 보낼 때도 이런 식으로 포장하진 않거든요. 일단 열어볼게요. 여기선 이렇게 3개의 랜덤팩을 구매했고요. 잘 도착했는지 먼저 다룩 만원팩부터 열어볼게요.
아, 이거는 무섭땡이에요. 오, 그래도 작가님들 스티커는 너무너무 귀엽네요. 일단 구겨진 데 없이 도착해서 다행이에요. 다음은 버섯땡. 어머, 귀엽다. 이 버섯 모자들. 다음은 이런 풀과 호댕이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거 이때 쓰기 좋겠다. 지금 백신 연구 같은 걸 하는 mad scientist 같은 호댕이가 있고요. 반짝반짝하는 홀로그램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오, 이거 진짜 쓰고 싶게 생겼네요. 반짝반짝하는 홀로그램이 담긴 물방울 속의 호댕이입니다. 이렇게 잉어도 타고 있고요. 다음은 이거. 아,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거 목도리로 이렇게 연결된 호댕이입니다. 하나만 붙여줘도 다꾸가 끝나겠죠? 와, 이거 아이디어 좋네요. 호댕이 이렇게 색깔별로 나눠놨고요. 뜯어보면 이렇게 호댕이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색깔이 있어요. 포인트로 딱 주기 귀여울 것 같아요. 귀여워. 다음은 이건데, 오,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약간 포인트로 딱 주기 좋은 거 아시죠? 이런 애들은. 그리고 이건 덤인가 봐요. 숫자 스티커, 시계 토끼 앨리스 스티커, 그리고 이런 한국적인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실 스티커 7개에 덤 스티커까지 받아본 다롱 랜덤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Childhood Memories예요. 포장도 되게 감성 있게 해주셨지만 <laughs> 슬프게도 이렇게 듣겠습니다. 네, 먼저 와, 야, 이 홀로그램 좀 보세요. 이렇게 천사, 이렇게 천국 분위기의 캐릭터들이 있고요. 아, 이건 수박인가 보다. 아니네. 여름이었어요. 너무 예쁘다. 아, 특히 이 착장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이건 뭘까? 오, 이거는 confetti랑 돌고래. 바다 느낌이 진짜 뿜뿜 나네요. 파란 대지에다 붙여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거 악마. 이렇게 같이 주신 센스. 그리고 이거는, 이거 커서 너무 예쁘다. 약간 할로윈 때 써주기 좋을 것 같아요. 할로윈 때 한번 써줘 보겠습니다. 다꾸아들 최대 명절에. 이렇게 Childhood Memories는 5개의 실 스티커가 들어있었고요. 지금 봉투를 한 번 더 보니까 이런 귀여운 네모난 도무송이 들어있었습니다. 칼선은 없고 잘라 쓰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마고즈 랜덤팩. 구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10,000원에 10장이라는데 그러면 장당 1,000원이잖아요. 진짜 싸죠? 이거는 하트 노랑 confetti. 아, 이건 동일한데 이제 보시면 이거는 유광 프리즘 코팅이고 이거는 별 모양 코팅이 들어가 있고 핑크예요. 이건 수국. 이거 귀엽다. 조개에다가 이제 포인트로 홀로그램 반짝이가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핑크 펄리 알파벳입니다. 막 글씨체 동글동글하고 귀엽네요. 어디 포인트로 해주기 좋겠어요. 요거는 똑같이 펄리 알파벳인데 이제 글씨체를 따라 모양이 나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요렇게 동글게 겉에 테두리가 있는 느낌으로 나 있는 소문자 모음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별. 포인트로 어디나 주기 좋은 별이 약간 무광 재질로 엮여 있고요. 그리고 꽃밭. 이것도 무광이고 포인트로 여기저기 넣어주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나비와 confetti, 노랑, 파랑 파스텔톤 조합이라 Childhood Memories님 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 이거 이리스.
리스 confetti랑 뽀짝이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말 총 10개의 스티커를 10,000원에 만나봤어요. 배송이 너무 지체되어서 기다리느라 약간 힘들기는 했는데 작가님들 스티커가 다 너무 예뻐가지고 모든 게 용서가 되네요. 오늘 이렇게 마지막으로 도착한 10x10 다꾸팩 팩들까지 열어봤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